나는 편의점에서 라면을 먹고 있는데 어떤 고등학생들이 담배를 사달라고 하면서 돈을 2배 준다고 했다. 그때 어떻게 말하겠는가? 이성 친구 집에 놀러 갔는데 이성 친구의 어머니께서 해주신 음식이 너무 맛이 없어서 못 먹을 정도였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 나는 음식점 주인이다. 그런데 고객들이 음식의 반이나 먹은 상태에서 고객이 환불해달라고 할 때 어떻게 할 것인가? 나는 신입사원이다. 친구들과 주말에 여행이 오래전부터 잡혀 있었다. 그런데 상사가 프로젝트 때문에 주말에 출근하라고 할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친구들과의 모임이 잡혔다. 나는 좋아하는 모임에 친구와 함께 갔다. 자신은 이 모임이 즐거운데 함께 간 친구는 지루해하며 집에 가려고 한다. 어떻게 할 것인가?
나는 신입사원이다. 상사가 과도한 업무를 주었다. 최대한 마감하려고 하지만 현실상 불가능하다. 어떻게 할 것인가? 나는 신입사원이다. 같이 입사한 동기의 태도가 매우 불량하다. 자꾸 나에게 일을 미루려고 한다. 그 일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 문제는 없지만 지속적으로 일을 나에게 계속 미룬다. 이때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나는 고속버스를 기다리고 있다. 그런데 갑자기 모르는 사람이 와서 지갑이 없다며 돈을 빌려달라고 한다. 어떻게 말하겠는가? 나는 옷가게 가게 주인이다. 환불하러 어떤 고객이 왔는데 옷을 입은 흔적이 보인다. 어떻게 하겠는가? 나는 은행에서 일을 하고 있다. 손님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매우 급해 보이는 손님이 내 일이 급하다며 먼저 해결해달라고 한다. 어떻게 하시겠는가?
나는 신입사원이다. 팀장님께서 A 방향에 대한 업무를 지시했다. 그런데 회의를 진행하면 할수록 회사에 막대한 피해가 생길 것 같다. 팀장님께 어떻게 말하겠는가? 나는 친구와 함께 살고 있다. 근데 친구가 전혀 청소를 하지 않는다. 참다가 한마디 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겠는가? 나는 신입사원이다. 상사와의 회식이 있는데 상사가 회사의 공금을 사적으로 쓴다는 이야기를 했다. 어떻게 할 것인가? 친구들과의 모임에서 나를 빼고 모두가 여행을 다녀온 사실을 알게 되었다. 어떻게 하겠는가?
자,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보완이 필요하다면 싫어요 눌러서 저에게 피드백 주시면요, 반영하도록 할게요. 그럼 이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